안녕하세요, 데이비드입니다. 한 두 달 전 킥스타터 펀딩에서 제 눈길을 확 사로잡았던 키보드를 하나 발견했어요. Mechenike에서 공개한 케이티 육십팔 Pro라는 키보드인데요. 길다란 LED 스크린과 반투명한 바디 및 키캡으로 사용할 때 굉장히 신나 보여서 저도 한번 써보고 싶어서 펀딩을 했는데 카드 문제로 결제가 안 되더라고요. 마음에 드는 걸 찾았는데 펀딩을 못해서 일할 때 자꾸 생각나 바로 회사에 연락을 넣어서 샘플을 받았습니다. 언박싱하면서 리뷰 시작합니다. 제가 처음 받을 때 박스에 케이티 육십팔이라고 써 있어서 잘못 보낸 줄 알았는데 이 케이티 육십팔 Pro 패키지가 아직 제작되지 않아 이전 케이티 육십팔 패키지에 넣어서 보냈다고 하네요. 박스부터 열고 키보드가 플라스틱 덮개와 비닐에 잘 포장되어 있습니다. 검정색 반투명 색상인데 약간 눈이 부실 정도의 광이 납니다. 이 키보드의 가장 큰 특징 바로 LED 스크린인데 필름으로 보호되어 있고 필름에는 배터리 수명을 위해 되도록 유선으로 쓰고 무선으로 쓰고 싶으면 액정 밝기를 좀 줄이라고 써 있습니다. 화면이 길고 생각보다 커서 그런지 확실히 배터리를 많이 잡아먹나 봐요. 투명 봉투에 나머지 구성품이 다 담겨 있습니다. 빈 편지 봉투, 스티커, 그리고 심플한 매뉴얼, 스위치 and keycap puller, 니코라고 써있는 코인 군번줄이 있습니다. 군번줄은 한국 남성들은 별로 안 좋아할 듯한데. 킥스타터 감사 메시지, 마지막으로 유에스비 항공 케이블이 있는데요. 특이하게 끝에 연장 허브를 달아놓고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리시버를 넣어줬습니다. 이제 키보드 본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블랙 컬러에 나름 스타일리시한데요. 육십팔 키 구성인데 액정 때문에 그런지 거의 칠십오 퍼센트 배열 크기보다 약간 큰 느낌이에요. 여기에 이제 유에스비-C 케이블을 꽂으면 Machenike 로고가 보이면서 발광이 시작됩니다. 키보드 바디 자체는 플라스틱이라 굉장히 가볍고 경사도 오 도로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는 타자기 같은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 오 도 경사 때문에 손목 받침대 없이 사용할 때도 나름 편하네요. 일 킬로그램이 약간 안 되는데 풀 알루미늄 키보드를 쓰다가 이걸 들면 정말 가볍습니다. 상단은 심플하게 유무선 toggle 그리고 유에스비-C 포트 하나, 하판에는 배터리 용량이 사천 밀리암페어라는 걸 알려주는 스티커가 가운데 떡하니 붙어있고 기본적으로 높이 조절 받침대와 고무 받침대가 양쪽에 있습니다. 가운데 B처럼 갈라진 부분은 그냥 디자인인 것 같아요. 아마 작년부터 웬만하면 노브가 있는 키보드가 많이 출시됐잖아요. 그리고 노브는 일반적으로 오른쪽 상단에 그리고 키캡과 같은 방향에 튀어나오도록 배치되어 있는데 케이티 육십팔 Pro는 키보드 왼쪽 옆면에 배치해놨어요. 처음으로 왼쪽에 있는 노브를 써봤는데 저는 이게 더 좋았어요. 개인적으로 제가 사진이나 영상 작업을 하다 보니 마우스를 많이 사용하는데 오른쪽에 노브가 있으면 마우스에서 손을 떼는 바람에 작업할 때 일의 흐름이 끊기는 느낌인데 왼쪽에 있으니 오히려 작동도 편하고 일하는데 방해받지 않아 훨씬 더 편했습니다.
키보드 상단에는 구 점 일 인치 삼이오 LED, 그리고 그 옆에는 Caps Lock, 블루투스, 배터리 상태를 알리는 indicator가 있고 그 옆에 바로 아래로 내리는 버튼이 있어요. 그냥 toggle 스위치라고 부르는데 이걸 아래로 내리면 윈도우에서 작업했던 창이 전부 접혔다가 다시 누르면 다시 펴지는 기능입니다. 물론 key mapping을 해서 다른 기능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키캡은 피씨 재질의 오에스에이 profile이고 반투명한데 다른 투명 키캡보다 광택이 좀 있는 편이에요. 주변이 좀 밝으면 키캡 위에 있는 숫자나 알파벳이 좀 덜 뚜렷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눌러보면 촉감이 다른 피씨 재질 키캡과 좀 달라요. 쫀득쫀득한 게 손에 착착 달라붙는데요. 여러분들이 흔히 보셨던 투명한 또는 반투명한 키캡과 비교하면 적당히 쫀득한 느낌이 전달되어서 게임할 때 손맛이 좋았습니다. 스위치는 게이트론 North Pole 이 점 영 갈축과 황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제가 받은 샘플에는 갈축이 설치되어 있지만 Mechenike에서 감사하게도 황축 스위치도 같이 보내줬어요. 둘 다 투명한 스위치이고 수명도 팔천만 회로 꽤나 오래 쓸 수 있겠죠. 두 스위치 키압은 오십오와 오십 그램 포스로 별로 차이는 안 납니다. 실제로 두 개 다 써봐도 키압의 차이는 크게 못 느꼈어요. 일단 타건은 두 개 다 들어보세요. 두 개 다 들어보니까 어떤가요? 조용하지 않은 소리와 치는 맛에 중점을 둔 스위치인데요. 저도 linear를 많이 쓰는 유저이지만 이 두 스위치 중 하나를 고르라면 North Pole 이 점 영 갈축 선택하겠습니다. 막상 타이핑해보면 소리가 좋아요. 피씨 재질 키캡의 쫀득한 느낌과 스위치의 소리와 타건 느낌이 잘 조합되어서 옛날 타자기 느낌을 나름 구현했습니다. 게임할 때도 좋지만 오랜 시간 문서를 작성할 때도 즐겁고 지루하지 않았어요. 타이핑하면 할수록 어릴 때 어른들 옆에서 한 번씩 눌러봤던 타자기 생각이 정말 많이 났습니다. 황축도 나쁘지 않지만 갈축이 이 키보드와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스위치를 눌렀을 때 걸리는 느낌이 싫다면 황축 선택하세요. 삼 핀과 오 핀 지원하는 hot swap이라 가지고 계신 투명한 스위치가 있으면 교체해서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키보드가 gasket mount는 없고 바디는 플라스틱이며 하판에 흡음재나 실리콘을 넣어준 것도 아닌데 통울림이 없는데요. 사실 이것 때문에 궁금해서 분해해 보려고 했는데 이 케이티 육십팔 프로가 LED 스크린이 달려 있어서 실수로 망가뜨릴까봐 이번에는 분해를 하지 않았습니다. 색상은 흰색과 검정색 두 가지인데 웹페이지나 다른 유튜버 동영상을 보면 흰색은 뭐랄까 밝은 느낌이 너무 강해서 지나치게 화려하다고 해야 되나? 하지만 블랙은 RGB 효과도 잘 보이지만 빛이 강하지 않아 눈에 자극을 주거나 피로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엘이디와 알지비가 같이 켜져 있으니까 예뻐요. 적당히 화려해서 주크박스 같기도 하고 덩달아 제 기분도 up되는 것 같아요. 소프트웨어 지원으로 방금 보여드렸던 알지비뿐만 아니라 key mapping, 매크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정도는 설정이 다 되지만 케이티 육십팔 프로는 상단에 있는 LED 화면 설정이 가능한데요. 이 화면 설정 때문에 소프트웨어를 자주 켜게 되더라고요. 원하는 화면으로 교체가 가능한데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디오 스펙트럼 같은 효과를 사용하면 좋아하실 것 같고, 이것뿐만 아니라 LED library가 있어서 웹에서 미리 만들어 놓은 다른 효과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씨피유나 지피유 사용량, 배터리 용량도 표시 가능해서 항상 상태를 체크할 수도 있고요. 이번에는 사용하면서 느낀 단점 딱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 배터리가 확실히 짧아요. 리시버를 통해 무선 연결해서 얼마나 오래 쓰는지 테스트를 해봤는데 와, 완충 후 삼 일 쓰고 다음날 꺼졌어요. 대충 몇 시간 썼다고 정확히 알려드리기는 애매하지만 다른 키보드와 비교했을 때 짧긴 짧아요. 확실히 긴 LED 화면이 배터리를 많이 잡아먹는 듯 합니다. 괜히 유선으로 쓰던지 무선으로 사용할 때 LED 스크린 밝기를 줄이고 사용하라고 한 게 아니었네요. 그래서 저는 그냥 맘 편히 유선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두 번째, stabilizer 윤활이 좀 아쉬운데요. 철심이 구부러져 있는 곳만 윤활해서 눌렀을 때 살짝 거친 느낌이 있습니다. 요즘 윤활이 기본이지만 왜 이렇게 어설프게 했는지 사실 궁금해요. 저는 나중에 따로 stabilizer 윤활을 해주려고 합니다. 언제인지 모르지만. 마지막으로 물결 마크 있잖아요. 그 스위치가 오른쪽 상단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보통은 왼쪽 상단인데 이게 반대편에 있으니까 가끔 쓰려고 하면 이에스씨를 누르는 실수를 반복하더라고요. 이건 그냥 사용하면서 적응해야 할 부분인데 불편하긴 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각 회사들이 어떻게든 키보드를 독특하게 만들려고 하잖아요. 케이티 육십팔 프로는 단순한 화려함보다는 사용하는 유저의 재미와 분위기를 제대로 띄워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반투명 바디와 키캡에서 보이는 알지비와 LED 스크린 조합이 좋고, Mechenike에서 채택한 게이트론 North Pole 이 점 영 스위치와 조합이 좋아서 타자기 느낌도 나고 간만에 새로운 타건 느낌 발견하는 좋은 경험했어요. RGB custom이 가능하지만 엘이디와 분위기만 잘 맞추면 gaming으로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케이티 육십팔 프로를 구매한다면 딱 하나 더 필요한 게 있어요. 바로 크기가 딱 맞는 손목 받침대. 요거만 찾으면 게임이나 사진, 영상 작업할 때 손목 부담도 없고 편안하게 분위기만 즐기시면 돼요. 자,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히 계세요.